안녕하십니까. 어, 한국난연합회 등록위원장이고 이번에 이 한국 이천이십삼 한국난대전 심사위원장을 맡았던 임종훈입니다. 아, 지금 이 난초는 일단은 춘란, 하란, 출란, 한란 이렇게 계절별로 나누거든요.
음. 음. 네.
어, 그 중에서는 지금 여기 춘란 전시회입니다. 봄에 꽃이 피는 게 춘란이거든요.
아. 네.
여름에 피는 건 하란, 겨울에, 가을에 피는 건 출란, 한란, 겨울에 피는 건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이 춘란이 지금 여기 한 육백오십 점 정도 나왔습니다.
어.
아, 그래서 요게 이제 대상 작품이거든요.
오. 음. 대상 작품.
예. 아, 요거는 소심이라는, 음, 두화소심이거든요.
와. 음.
음. 소심은 여기에 보면은 이 화경, 포의, 주판, 부판, 봉심, 순판 어디에도 잡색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음. 음. 음.
요거는 이제 두화소심이지만 색소심들도 있고요.
네.
색소심은 꽃에 색깔이 들어가고 다른 잡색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죠.
음. 네. 너무 멋있어요.
예, 그런 걸 소심이라고 합니다.
어 네.
예.
너무 예쁘네. 그다음 네.
그 다음에 예, 다른 작품 이제 색소심 쪽으로, 아, 이쪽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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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상.
예, 특별상 요거는 이제 홍화인데 화랑이라고 명명이 된 겁니다.
네. 음. 어.
이런 거 이제 심사를 해서 명명을 해주고 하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이죠.
네. 아.
등록위원회에서.
화랑 화랑이라고 이름을 지어 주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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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화랑하면은 우리나라 어느 누구한테 난초하는 사람들이 가면 다 화랑하면 이 난초를 알거든요.
음. 음. 아 네.
예. 요거는 이제 지인이라고 주금화 지인인데, 주금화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나온 것보다도 일본에서 이 넘어온 용어거든요.
음. 네.
황화와 이제 홍화의 중간색을 우리는 뭐 주황색 이렇게 주로 하는데 일본에서는 주금색이라고 해갖고, 그래서 우리도 이제 난문화가 일본에서 사실은 좀 넘어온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예, 주금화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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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주금화.
예, 주금화.
네. 네.
요거는 이제 예, 에, 복륜이라고 하는 거는 잎 끝에 이렇게 무늬가 있죠.
우수상. 네. 음. 네.
여기 반대되는 게 중투들인데 잎 끝에 무늬가 있으니까 꽃에도 그렇게 무늬가 있죠.
네. 네.
예, 그래서 요거는 잎 끝에도 흰 게 있으니까 이 유전도 돼갖고 꽃에도 흰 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또 노란 복륜에서는 노란 무늬가 꽃에도 나오고 이렇게 되죠.
음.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예.
예.
요런 건 이제 호피반이라고 하는데, 왜 금령이라고 이제 우리 한국난연합회에서 등록이 된 겁니다.
예. 네. 음. 음.
호랑이 껍질처럼 이렇게 돼 있죠.
아.
금영, 호피반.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저쪽에 가면 사피반도 있고 뭐 뱀껍질처럼 그런 거 있죠.
네. 네.
아, 요거는 이제 수사라고 명명된 거고요. 예, 예.
홍화, 수사.
근데 홍화는 옆에도 있지만은 이게 작품성은 아주 뛰어나고 하지만은 색깔은 이 적홍색이 떼는 게 요게 제일 좋습니다.
음.
너무 검어도 안 되고 요게 최고의 제가 봐서는 색을 낸 거거든요.
음.
요거는 요쪽, 이쪽 꽃대가 이쪽보다도 더 제일 잘 낸 겁니다.
음. 어. 음.
요거는 조금 색이 옅죠.
네.
근데 작품을 워낙 잘 만들어 놔서, 예.
음. 우와.
꽃대 수도 또 그렇고, 어, 저거는 두 대기 때문에 금상을 받고, 이거는 은상.
예, 예. 음. 대홍보라고 지어졌네요.
예, 예, 예.
아, 홍화인데 홍화 중에서도 이름이 대홍, 대홍보는 이, 이거 하나뿐이에요?
대, 예, 예, 예,
이름이?
예.
어.
이 종자 대홍보 하면은 저쪽에다 여러 개 나와 있는데 꽃 두 대짜리도 나와 있고 뭐 그렇게 한데, 대홍보 하면 전부 다 이거를 이렇게 화형도, 이 꽃 자체도 이 화형이 우리가 빠졌다고 표현을 하는데 뾰족하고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많이 둥글고 한 게 훨씬 대접을 받죠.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예.
네.
쭉 또 보면은, 예. 요것도 이렇게, 어, 황화거든요.
어, 예. 네.
살구는 이제 전형적인 이 조명에서는 이렇게 약간 푸른색이 납니다.
음.
사실은 태양빛에 나가면은 그런 그 훨씬 더 노랗게 보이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조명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요것도 아주 둥글고 좋죠.
네.
예, 이런 게, 예, 이렇게 뾰족한 것보다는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더 좋은 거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음. 네. 네.
대접을 받고. 어, 아, 요, 요것도 이제 아까, 예, 예, 소심을 설명했지만 요건 색만 있지 다른 거는 잡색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금상. 예. 네.
그죠?
예.
예. 이게 꽃이 좀 더 풍만하고 하면 훨씬 더 색깔도 조금 더 잘 내고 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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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광. 음. 아, 꽃이 진짜 예쁘게 폈네요.
그렇죠. 이게, 에, 우리 춘란들은 이 신화는 봄에 올라오고 그 다음에 어, 한 유월 말에서 칠월 초에 꽃대가 맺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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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밑에 이게 벌브 쪽에서 맺히면은 그거를 잘 관리를 해갖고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이렇게 피어내는 거죠.
음. 음. 네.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어, 너무 애, 애써가지고 애지, 애지중지 키우겠네요.
그럼요.
그죠? 어.
옛, 옛날에는 금전적인 걸 얘기하면은 좀 그렇지만은 엄청난 또 희소성도 있고, 그런데 요즘은 이제 워낙 번식도 많이 돼갖고 많이 가격도 떨어지고 그렇게 돼요.
음. 음. 가격으로요? 예. 예. 예.
참 별 오묘하죠. 별의별 색깔이 다 나오니까.
예. 어, 예, 이, 그러네요.
예.
이, 이거는 또, 예.
예, 이거는 기화죠. 이 정형화된 데서 틀이 다 바뀌었잖아요.
네. 네.
예. 뭐 꽃잎 자체가 주판, 부판, 봉심 전부 다 해서 꼭 상추잎처럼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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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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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건 처음 봐요, 저도. 예.
이렇게 예.
금상 받은, 어, 가빠이.
정형화된 틀에서 벗어난 것들이 기화들이 여러 가지.
음. 아, 그걸 기화라 해요?
예, 예, 예.
네.
요거는 단엽종입니다.
음.
단엽종이라 하는 거는 잎도 짧아야 되지만은 라, 우리가 옛날에 보면은 우리 양복점에 무슨 나사 무슨 나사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음. 네.
붙여놓은 게 씨줄과 날줄에 이 직조하는데 그것처럼 우들두들합니다.
음. 음.
여기 우리가 양복도 보면은 그게 조금 우들두들 하거든요.
네.
요 클로즈업 시켜 보면은 상당히 우들두들합니다.
네. 어, 그러네요.
예, 예, 예. 이런 것들도 소심이기 때문에 없죠.
네. 음, 음.
어, 온갖 접색이 하나도 없잖아요.
음.
요거는 이제 같은 황화면서도 설이 색설, 황화 색설, 황비라는
음. 네.
이제 뭐, 예, 똑같은 거, 아까 저쪽에 있던 거, 예.
어, 너무, 어, 네.
근데 요것도 피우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은, 에, 다 다릅니다.
음. 어, 여기 주인이신가 보다.
예.
<laughs> 네.
아, 그래? 예, 주인 맞아요.
네. 어, 설명 좀 해주세요, 직접 그러면.
이게요?
네. 네.
아, 요거는 이제 홍비달이라는 것은 이름을 직접 이제 우리가 등록하는 등록위원장입니다.
네.
이 어른이.
네, 네, 네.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 그러시지.
우리나라 난 이름 등록한 등록위원장.
말씀도 잘하시고. 네.
예, 요거는 이제 수채, 수채와 같이 붓글씨로 이렇게 그림을 그듯이 해가지고 네.
인상도 좋으시고. 음.
수채화라고 그래요.
음.
이게 요 수채화.
네.
오, 수채.
수채색설.
수채색. 그래서 수채색설이라는 것은 요 이제
음.
안에 설이 또,
설이 혀설자가 쓰거든요.
음. 음.
사람이 혓바닥 닮았다 해서 설자 쓰는 게 설판.
아.
예, 다 나는 다 설판 다 있어요. 여기 색이 있대서 이제 색설이라는데 요거 색이 덜 들었어요.
아, 그러시. 예.
예, 그 이야기입니다.
수채색설 최철규 선생님 작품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잘 지냈습니까?
어, 아, 안녕하세요, 회장님.
아, 예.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이따 갈랍니다.
네, 그래요.
<laughs> 어, 이, 이, 이 어른이 유명하신 어른이신가 보다.
<laughs> 저요?
어, 어.
아, 여기 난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우월, 우월에 몇 번 했어요.
아, 아, 그래?
<laughs> 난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예, 예.
어, 그런데 우리는 왜 몰랐을까?
아, 이, 이제부터 알면 되죠.
<laughs>
아, 그래?
<laughs> 네, 오.
요거는 이제 천, 천사라고 명명된 겁니다.
네. <gasps> 진짜 천사 같다.
예.
아, 진짜 딱 보니까 이 느낌을 이름으로, 이름을 명명을 하셨구나.
예, 그렇죠. 예.
음, 음,
이제 저희 등록 심사 등록위원회에도 회원 어, 위원들이 한 육십 명 되거든요.
음, 음, 예,
그걸 이름서부터 해서 꽃의 그런 형태라든지 이런 걸 다 해서 토론을 거쳐 갖고 이제 명명을 해주는 거거든요.
음, 음. 아, 천사. 어, 저도 노란색. <laughs>
저쪽에 한번 보름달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아, 아, 저는 보름, 그러면, 어, 아, 잠깐만.
방에 보름달 있어요.
아, 하나하나가 너무, 아, 작품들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거보다는 저쪽에 있는 게 잘
네, 네. 보름달. 지금, <laughs> 보름달이?
네 개가 나왔거든요, 보름달이.
네.
요거, 요거는 이제 코피반 운무령으로 명명된 거거든요.
네.
단엽 개체입니다. 예.
네.
아싸!
이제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이게요?
예.
이거 보름달이다. 지금 저, 저 닮았다고 소개해 주신 거예요. <laughs> 응? 세척.
예, 세촉인데,
예. 한 촉당.
예, 요거 한 이 년 전에 같으면은 요 정도 됩니다.
예.
일억 하나, 예.
일억 정도요? 이, 어.
아, 저는 지금 이제
쓰리, 투, 원, 제로.
소심입니다.
예.
요거는 황화소심이거든요. 노란 황화에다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잡색이 하나도 없죠.
음. 네.
예, 그래서 황화, 예, 황화소심에 요거는 관음으로 명명이 된 겁니다.
저, 저랑 똑같아. 음, 음, 음,
예.
네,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요.
네, 이천이십삼 년 한국 난대전 개막식이 개막식부터 시작되겠습니다.
잠깐만요. 그리고 요거는 주금소심. 아까 얘기했던 주금화에서 주금색에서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없죠.
음,
예, 주금소심 태홍소로 명명이 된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놈은 이제 아까 복륜을 설명했듯이 그 복륜에서 소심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예품이죠.
하통을, 하통을 안 씌워놓으니까 꽃대가
예.
여기는 이게, 이게 꽃대가 낮아
예, 예.
색만 보려고.
있는 게 좀.
예. 요거는 이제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예, 다르거든요.
음,
이게 습을 어느 정도 습, 습도 관리를 해주고 하면은 꽃대도 더 올라오고 그러는데, 예, 습도 관리를 조금.
음, 음.
이, 이난초의 주인이 이분입니다.
아, 그래요?
이난초의 주인이.
안녕하세요.
나, 난 자랑 좀 해주세요.
예.
아, 이거는 전난초는 어, 하통도
음,
예.
씌우지 않고
예.
음,
그냥 제 성질 그대로, 난초 성질 그대로
음,
사람이 색을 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저렇게
음.
음, 신품종이에요.
황색을 냅니다.
여기 김정규 선생님 거.
신품종입니다.
어. 네.
이건 자봉 아닌데 흑비인데? 자봉이 왜 이래 나와? 흑비라 흑비. 이 사람들이 잘못 알고 사갖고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음.
저쪽에도 뭐 그런 게 하나 또 보이던데. 요거는 그 유명한, 아, 이 꽃이 상했다. 예, 예, 이, 이쪽에 가서.
그래도 색은 좋다.
예.
음.
우리 위원장은 무엇이 이렇게 신났는가 모르겠다.
<laughs>
같이 오셨어?
예.
어, 판매 밥짜리는.
음, 같이.
아, 편하고 제일 좋았습니다.
아, 제일 좋았어?
예, 예.
그렇게 칭찬 아닌 칭찬 드리기 좋네.
예. <laughs> 그래야죠.
음, 네.
예. 요거는 이제 태극선이라고 아주 유명한 난초거든요.
음.
우리나라에 이 지금 여기도 많이 나왔는데 정말 유명한 난초인데 워낙 번식이 잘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희소성도 또 한 몫을 하니까 이 가격 결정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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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많이 가격은 떨어졌지만 정말 좋은 난초입니다.
음, 너무, 음, 네.
요거는 복색화라고 하거든요. 이제 가 쪽으로 이렇게 또 녹갓이 있고 잎에는 없거든요.
네. 예.
잎에는 없는데 가 쪽으로 녹갓이 있고 안쪽에는 주금색이 가득 차 있죠.
음, 음.
봉심에도 보면은 이렇게 요 아미고 있는 여기에 봉심에도 다 녹갓이 있고 안쪽으로는 있대.
음.
요거는 복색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중투 복색화.
복색화. 중투 복색화.
예. 예. 저쪽으로 가다 보면 또 복륜 복색화도 있어요.
네.
아, 여기 한 대, 한 대짜리지만 저기 복륜 복색화가 있네요.
음.
요거는 이런 주로 복색 개체는 잎에는 잘 안 나타납니다. 무늬가 안 나타나는데 꽃에는 나타나죠.
예. 어.
예. 요거는 복륜 복색화.
복륜 복색화.
예, 예.
네.
아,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던, 예, 보름달이 있습니다.
네. <laughs>
요거는 조금 제가 봐서는
음.
가온을 조금 해갖고 조금 꽃잎이 늘어나고 봉심도 늘어나고 그렇습니다.
음.
아, 여기 사피 있네요.
음.
예, 뱀 껍질처럼 돼 있죠.
네.
예. 그래서
웬 꽃이 안 나타나네.
예, 꽃에는 이런 개체들은 꽃에는 그냥 일반 무지꽃이 피고요.
음. 음.
어, 여기에는 복륜이, 요 복륜 자체가 금룡으로 명명이 된 겁니다.
음. 음.
예. 좋은 개체들은 해서 발굴을 해서 명명을 시키죠.
음.
요것도 복륜 복색화 중에는 옥, 옥로라고 명명이 된 건데, 이 무늬 자체가 이렇게 아주 선명하고 이렇게 좋으면은 이게 훨씬 더 에, 격조 높거든요. 이거는 별로 같은 복륜 복색화인데 무늬가 덜 나왔죠.
음, 네. 네.
예. 요것도 단정매라는 복륜 복색화고요.
음, 단정네.
예, 예.
이거는 자화.
음.
별의, 별의별 오묘한, 오묘한 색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예.
자화.
예.
너무 신비롭네요.
예, 예, 예.
<laughs>
요거는 홍화소심 청홍소.
음.
잘못되어 있는 청홍소인데 청송소라고 잘못되어 있는.
음. 정홍소. 음.
예, 요거 같은 종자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꽃도 더 적, 적고 요거는 조금 더 낫고, 이거보다 훨씬 더 우리가 표현할 탄력을 받는다고 하는데 잎이 훨씬 더 넓고 건강하고 하면은 꽃도 훨씬 더 커집니다.
음, 음. 음. 음, 음. 예. 이 현장님은 언제부터 이렇게 난에 관심을 많이 가지셨어요? 음.
저는 한 삼십칠 년 됐죠.
오, 지금 연세가 삼십.
예, 육십다섯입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니, 그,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삼십칠 년 됐다 해서 깜짝, 어, 저게 예쁘네요.
예, 예. 요거 아까 저쪽에도 소개드렸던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네, 음, 음, 네, 네,
저쪽 입구 쪽에서 제가, 예. 요거는 이제 여배로 보는 건데 산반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흩어질 잔, 산자, 무늬반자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데 보면은 이 유리로 확 긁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무늬가 불규칙하게 이렇게 돼 있죠.
음, 음,
이런 걸 산반이라고 합니다.
산, 네,
꽃도 산반화가 있거든요. 꽃도 산반화가 어디에 있나? 산반, 요것도 이제 산반 중투고, 산반화를, 산반화 나와라. 아, 이쪽에 하나 있더라. 여기 잘 나와 있죠.
네,
여기 잎에도 그렇고 무늬가 꽃에도 흩어져 있잖아요.
음,
정형화돼 있질 않고.
네,
요거는 칠채산이라고, 어, 일곱 가지 색깔이 내 무늬가 흩어져 있다고 해서 산이 매산자가 아니고 저거 흩어질 산자입니다.
음, 음, 칠채산,
예, 예, 예. 요거 누가 명명했죠?
경북 난연합회, 임종훈, 어, 맞아, 위원장님.
누구요?
<laughs> 어, 어, 예, 저기 본인 작품이시네요.
예, 요것도 산반합니다. 예, 예.
아, 네.
저도 이번에 스물한 점 갖고 왔습니다.
음, 아, 아, 그래요?
예. 또 소개해드릴 게, 아, 중투를 소개해드립니다.
네.
아까 상탄 중투가 있는데, 어디 있더라? 제가 중투도 예쁜 중투에 갖고 소개를 드리고.
음, 네. 지금 저 위에는 이, 어, 예전부터, 어, 예전, 아, 그동안에 상 탔던 거, 어, 이천이 년부터 해서 그동안에 상 타신 분들 거, 음,
예, 그동안, 예, 상 탔던 것들이. 예, 예. 예, 예.
어? 뭐? 예, 올라갔었어요. 맞아. 예, 예, 예.
음.
아,
<laughs>
여기에 보면은
네.
이 중투는 복륜과의 반대죠.
네.
그래서 요거는 가운데로 뭐 이렇게 무늬가 있고 잎 가쪽으로는 녹이 차 있죠.
음, 음. 네.
요거는 송정으로 명명이 된 겁니다.
음. 성정.
예. 그리고 가운데 무늬는 이 극황색을 최고로 치고요.
음.
국황색도 있고 뭐 유백색도 있고 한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요거는 신문으로 명명이 돼 있고요.
음.
이것도 이제 탄력을 받으면 더 잎도 좀 더 넓어지고 좋죠.
음. 이런 중투는 꽃이 안 피는가 봐요?
중투도 중투화가 핍니다.
아, 중투가.
예, 저쪽에 중투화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그래요.
중투화 소심입니다.
중투화 꽃.
이런 것도 아까 예, 복륜, 예, 요, 요건 복륜 중에서도 꽃이 아직 좋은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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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목련화. 어, 튼튼하게 보이네. 좀 이렇게 잘 피어진 꽃이네.
요거는 천해소라고 중투화 소심입니다.
오, 예. 네.
예, 그래서 요거, 예, 이제, 예, 예, 예.
딱 하나가 청초하게 피어 있네요. 어, 어,
아직 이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한 대밖에 못 올렸지만은 이제 이게 여러 촉 되고 하면은 예, 꽃대도 여러 대 올릴 수가 있죠.
음, 음, 음. 이거는 매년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아니요.
그럼.
이제 꽃대가 더, 더 세력에 따라서 이제 여러 촉이 되고 힘도 받고 하면은 꽃대도 여러 대 올라오죠.
음,
어, 소심입니다. 중투화 소심.
중투와 중투소심.
소심. 예, 예. 몇 년 전에는 촉당 사천만 원, 오천만 원 했던
어, 이게요? <gasps> 이게 좀 이제 이제 그 많아지니까 좀 가격이 낮아, 낮아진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요거도 이제 백화소심들, 예.
와, 너무 예쁘다. 예.
여기 있죠.
아, 여기 주인이신가 보다. 아, 네.
여, 여, 여 주인은 여기, 여기 있는데, 주인.
<laughs> 어, 어디 여기 어, 주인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이 본인 거 사랑하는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어?
마음, 마음에 들면 갖고 가라고 얘기하면 돼요.
이 예.
아, 마음에 들면 갖고 가라고. 누가 마음에 들면 가져가라.
아, 제가
아니, 난초가 마음에 들면 갖고
어.
<laughs> 아,
가라고.
모처럼 또 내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이게.
네, 네, 아유,
네, 나는 키 작은 거 좋아해가지고 와이프도 키가 작고.
<laughs> 어, 오늘 이 고영한 선생님의 단엽 무명. 무명? 이름이 없다는 뜻이.
무명이나 이름이 아직 안 지었어요. 이제 좀 더 촉수를 많이 이제 벌 해가지고 명명을 하려고 지금 저거 하나는 내가 명명을 한 것이거든요.
아, 이름을, 네. 음.
저쪽에.
네, 어디 있어요? 또 어디 있어요? 응. 네. 아, 여기, 네, 금상이, 음, 네, 네.
이거는 내가 작년에 광주 연합전에서 우수상 받아가지고 가을이라고 이제 명명을 한 것이거든요.
가을, 어, 어, 네.
이건.
아유, 가을이라고 지었네요.
음,
어. 그러면 쟤는 봄으로 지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봄.
그래도 되겠습니다. 예.
음, 네. 축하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음.
또 뭘 소개해 드릴까?
아, 그냥 하시고 싶은 대로. 저, 저쪽 가에는 안 가보신 것 같은데.
예?
저쪽 가에, 예, 예.
그쪽에도 한번 가볼까요?
네. 그냥 시청하시는 분들도 또 알아들어야 되니까 설명해 주시면 좋죠.
요거는 이제 중국 춘란 여호접입니다.
예. 오, 이거, 어. 네, 여호죠.
예, 예.
음.
중국에서는 이런 기화들을 상당히 선호하는 경향도 있고요.
음, 좀, 좀, 화, 뭐지?
예.
풍, 풍부하네요.
예, 그리고 향도 좀 있습니다.
음.
우리 한국 춘란은 조금 비릿한 향들이 있는데, 요거는 향도,
어, 어디? 음, 예, 예,
요것도 아까 대상탄 그, 그 같은 종자거든요.
음, 예,
이런 향. 근데 꽃대 수에서도 너무 많이 차이가 나죠.
예, 예. 와,
요거는 여울이라고 색깔을 오묘하지 않습니까? 그죠?
너무 아름답네요.
예, 예.
여울, 이름도 잘 지어졌네.
예, 예. 다 이렇게 관로 해갖고 있는 것들은 이름 있는 거, 명명이 된 난초들입니다.
음, 예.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을까?
요것도, 예, 예. 요것도 기화죠.
음,
선녀천사로 명명된 기화입니다.
음,
다 기화들.
음,
요거는 이제 중투하지만은 백중투화, 설광으로 명명된 백중투화입니다.
음, 어, 네,
음, 음. 이제 꽃이 조금 오래되면 이렇게
음,
좀 데미지를 입어가지고 시들죠.
음, 조금 그러네요.
대화한 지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여기 보름달 중에서는 아주 그래도 잘 피운 보름달입니다.
음, 네. 저랑 닮은 보름달. <laughs>
<laughs> 다 흑진주, 연호랑 다 이렇게 명명이 된 거고요.
음, 음, 네, 흑진주, 연호랑,
요거는 배양된 녹은 종류인데
음, 음, 배양조.
혀를 한번 보십시오.
어,
가만히.
네. 좀 특이하네요.
예.
어, 흑수정. 그러니까 흑수정.
요거는 일본 춘란 반반 중투 질부고,
음, 음,
예, 이것도 예, 사피반.
음, 사피.
예, 요것도 같은 사피반. 근데 종류가 다 다릅니다.
음,
예. 요것도 원명으로 명명된 유명한 예, 방화 원명.
음, 음.
한 육백오십 분 나온 중에서
육백오십 개가 지금 출품됐어요.
예, 여기에 온 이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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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육백오십 개를 다 보시느라고 애쓰셨겠네요.
예. <laughs>
<laughs>
아, 좋은 작품들이 나오니까. 예.
네, 네.
이름이 또 잘못된 거 있어.
이름도 내 것도 잘못했더라고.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음.
여기는 찍어서 나중에
아까 보세요. 지금 은영이도 난을 키운대요. 집에서 난을 키우는데
절대 저것은
다 한 번에.
그런 것도 상 못 받아. 두 개까지는 상 못 받아.
지금 수성. 자, 갑니다.